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올렸던 여러 영상의 내용을 토대로 시험관아기 시술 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의학적인 방법과 실생활에서 환자 부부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새롭게 소개되는 방법 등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비타민 각각의 효능 등은 개별 영상을 보시면 되고, 운동 및 식습관에 대한 면도 역시 개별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시험관아기 시술 전부터 과정 진행 시까지 타임테이블별로 어떤 시기에 어떤 노력을 하고 어느 시기까지 그 노력을 계속해 하는지에 대한 것처럼 전체적인 면을 한번 아울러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지금 나오고 있는 영문 토픽을 보시면 적어도 삼십 일 전부터 임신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을 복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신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은 비타민 D, 이노시톨, 코엔자임 큐텐, 생식능력 강화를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여러 브랜드의 종합 비타민, 그리고 비교적 고용량의 비타민 E 등입니다. 그 외에 나이가 비교적 많고 난소나 고환의 기능이 감소된 분들은 아르기닌 제제를 같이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 디에이치이에이나 나드부스터 등의 특수한 성분 등도 비타민은 아니지만 같이 복용하면 난자의 질적인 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각각의 용법, 용량, 복용기간은 제 영상에 대부분 소개되어 있으니까 개별 영상 참고 바랍니다. 이런 이제 비타민 치료는 이천십오 년 이후 점차 보편화되어 현재는 여러 난임병원에서 비슷한 프로토콜로 비타민 처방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뭐하러 이런 비타민을 먹이느냐고 반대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효과가 알려지고 임신율에 대한 여러 논문들이 나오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름이 칵테일 비타민 경구 보조 치료요법이 이제는 대세로 굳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식적으로 규칙적인 운동이 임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운동하면 체중 관리, 호르몬 균형, 순환, 신진대사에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난임 치료를 할 때는 항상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지만, 일단 체외수정 시술 과정의 첫 단계인 주사 처방을 받게 되면 그동안 했던 운동의 강도의 약 이분의 일 정도로 강도 조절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난자 채취 및 배아 이식 후 이 주 동안은 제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운동을 완전히 중단해야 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일단 난소가 붓고 복수가 차서 운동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체력 낭비만 되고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난소인대 꼬임증이라고 부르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데, 난소가 커지고 복수라는 물속에서 둥둥 떠 있다가 난소인대를 축으로 난소가 꼬여버리면 피가 통하지 않으니까 허혈성 통증이 매우 심하게 일어나고 저절로 풀리지 않으면 복강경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괜히 운동하다가 이런 일 벌리지 말고 그냥 쉬는 게 나은 거죠.
그리고 배아 이식 후에는 운동 자체를 하는 것이 착상과 임신에 전혀 도움 안 되고 오히려 방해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주간은 그냥 일상생활만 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운동이 걷기부터 수영, 뭐 자전거 타기 등 여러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참고해서 각자 가장 본인에게 맞는 운동법을 선택해서 하되 시술 과정이 시작되면 삼십 분 정도로 힘들지 않은 선에서 운동을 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정말 다른 것은 뭐 하나라도 좋은 장점이 있다지만 담배만큼은 일단 백해 무익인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영문 토픽을 보시면 담배 연기에 함유된 화학물질, 예를 들어 니코틴, 시안화물, 일산화탄소 등은 총 난자 개수에서 볼 때 손실 속도를 가속화시킵니다. 일단은 난자는 한번 죽으면 재생되거나 대체될 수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에 비해 담배를 피우는 여성에게서는 폐경이 일에서 사 년 일찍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난자의 질적인 면에 문제를 일으켜서 임신 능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언제부터가 아니고 그냥 임신 시도를 생각하는 순간 금연은 바로 따라와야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나팔관의 섬모 운동성에 문제를 일으켜서 자궁외 임신 가능성도 높이기 때문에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성 흡연자는 정자의 수와 운동성이 떨어져 결국 정자질이 떨어지고 비정상적으로 생긴 정자, 즉 기형정자의 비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담배를 피우게 되면 정자가 난자를 뚫고 들어가 두 생식세포가 수정되게 하는 정자의 수정 능력에 저하가 일어나서 시험관아기 시술의 성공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남편분도 적어도 세 달 전부터는 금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나오고 있는 영문 토픽을 보시면 일단 흡연을 하면 주사 효능이 감소되어서 과배란 주사 용량 및 횟수가 늘어나 비용이 더 들어가고 난자도 더 적게 나오고 비흡연자에 비해 임신율도 삼십 퍼센트나 감소하게 됩니다. 이러니 흡연, 어, 정말 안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본인이 담배를 피우게 되면 배우자가 직접 담배를 피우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간접 흡연도 역시 문제가 됩니다. 어느 정도냐면 아주 쉽게 말해 제가 아까 언급한 직접 흡연과 거의 비슷한 부작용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담배 끊는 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아가를 하루빨리 만나시려면 담배와 결별을 선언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또 담배를 피우는 남편들 때문에 속앓이를 하시는 아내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보여드리고 노력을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험관아기 시술 전 비타민 복용 시기와 적절한 운동법, 그리고 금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